자, 다시 필라이트에 한잔 가야겠지요. 바로 작곡 가능하죠? 아티스트 거북입니다. 목소리 죽이죠? 아, 뭐, 기본 아니겠습니까? 아티스트의 자질. 자, 그래서 맨날 대기하고 있는 껍데기입니다. 나 이거 꽂혔어 이제는. 나 어떡하니? 이거 굽는 것도 연구를 한번 해봐야겠어요. 연구 대상은 한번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야, 이거 뭐 끝났지. 샤르르르 샤르르. 어머, 더러운 짓이 뭐였네? 이런 것이 바로 리얼 아니겠습니까? 이것저것 다 편집. 맞아, 저는 원샷으로 가는 이유가 있습니다. 잘리는 거 보면은 뭔가 맥이 끊기는 것 같고, 뭐 그래서 원샷, one kill, two kill, three kill, five kill, 오케이. 그래서 오늘 마음 먹고 팍 삶아봤는데, 야, 시간 필요 없어요. 그냥 30분이야 삶아. 그냥 내가 드라마를 보고 있다, 이거 좀 되겠지. 이제 식으면서 살짝 죽여주는 센스. 그래서 뭐든지 저는 스타일이 다 틀렸지만 팍팍. 아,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죠. 아, 너무 부드러워. 나같이 부드러워요. 아, very soft, 오케이? 나 이거 나는 이거 매콤한 걸 넣은 적이 없는데? 매콤해졌네? 띠리리리리 소뚜껑 소뚜껑. 네. 아, 자, 가성비. 아, 매워. 매워는 매들의 전쟁입니다. 모르셨죠?
와, 와, 이상하다. 와, 이상하다. 고춧가루밖에 안 넣는데. 요즘 그냥 가장 비싸다는 청양고추를 좀 넣었는데, 이게 이런 것도 이제 있었던 건데 소진을 안 하면 이게 아끼다가 다 상합니다. 청양고추가 무려 10배가 뛰었다죠? 10배인가 아니에요? 10배. 5배인가? 아. 와, 매콤하다. 진짜 가성비. 끝판왕 껍데기. 그래서 근데 이게 ASMR 죽이지? 안 죽이면 말고요. 응? 치뿡. 자, 아, 너무 매워. 매들 전체.